안녕하세요. 준비한 나무는 오늘 이 나무인데요. 근데 이 나무는 뭐 특별히 그렇게 뭐 특출나다 뭐 이런 것보다는 제가 저 수영 고민할 적에 S 회오리를 계속 연속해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. S 회오리로. 그 어떤 부분에서는 크게 가고 어떤 부분에서는 작게 가고 이렇게 해서 그 S 회오리가 계속 모이고 모이면 어떻게 될까 싶어서 한번 그걸 한번 연출해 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시작했죠. 시작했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회오리로 이렇게 돌아가는 게 보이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이제 여기서 와서 이 진도가 너무 안 나가는 거예요. 막 눈도 쫙 자꾸 작아지고. 그래서 저리 숙여놨다가 이거 도저히 뭐 세월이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강한 거 하나를 위에 거를 끄집어 내려서 그냥 한 개를 쭉 이렇게 뺐어요. 그리고 나서 저 앞에 가서 다시 한 번 더 S 회오리로 이렇게 한번 갈까 싶었거든요. 자, 그러면 요 뒤에서 보면은 좀 보이시죠? 그래도 S 회오리가 보이시죠? 자, 제가 여기는 뒷면이고 여기는 좌측편요. 여기가 전면인데 진행을 여기까지 이렇게 하다가요, 숙여놨던 나무가 요 나무예요. S 회오리를 만들려고. 근데 눈 한번 보십시오. 눈이 요런 거예요. 이래 갖고는 뭐 이제 원래 요만큼 컸는데 지금 요만큼 컸는데 얘가 뭐 커본들 더 얼마 크겠어, 맞죠? 이래 갖고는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한 개 하나를 여기 있는 걸 그냥 쭉 내려서 이리로 그냥 왔어요. 와서 이리 쭉 갔는데 현재 이제 머리가 이거고요. 근데 여기서부터는 다시 지금 보이시죠? 철사가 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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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로 계속 가잖아요, 맞죠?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걸 들어 올릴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걸 들어 올리면은 얘가 좀 그래도 힘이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밀어낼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회오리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.
지금 저 중단됐던 게 이것도 기고 이것도 기억 맞는데 이것도 한번 이렇게 숙여 놔보긴 숙여 놔봐야 되겠다. 자, 이 나무도 내가 최고 마지막에 심었던 나무인데 다른 나무에 비해서는 그래도 1년이 늦죠. 근데 그렇게 뭐 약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요것도 이제 계속 그렇게 한번 생각했던 대로 계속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이제 저 나름대로 막 레지깡 같은 거를 표현해 보고 싶어서 S 회오리를 계속 연속으로 가다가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시점에서는 쭉 내렸다가 다시 또 다시 한번 시작해 볼 나무, 그 나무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.